반갑습니다. 간잼입니다. 오늘은 진짜 정말 오랜만에 저희 스승님을 찾아뵈려고 하는데요. 그분이 누구시냐면 이 유튜브계에서 족대질로 한 획을 그으신 분입니다. 그냥 일상생활이 뭐 족대질이에요. 아직 제가 많이 서툴다 보니까 오랜만에 찾아뵈서 눈으로도 보고 손으로도 느끼고 한층 더 발전하는 그런 간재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하시죠. 지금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저희 스승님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형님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천군 지킴이 채니 아빠입니다.
와, 형님 진짜 1년 만입니다. 1년 만.
온다 그럴 때마다 비 와가지고 여름에 만나기로 했었는데 가을에 만나게 됐네요.
채니 형님이랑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와, 여러분들 지금 고기 보이시나요? 베이트 피시 엄청 많아요. 그리고 연천은 연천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겁나 춥습니다. 물도 차갑고 여기는 가을이 없나 봐요. 바로 겨울이에요, 겨울. 근데 오늘 못 잡으면 그 연못에서 고기 꺼내 먹어도 되죠?
꺼내 먹어도 되냐는데?
목숨을 내놓고 가라.
<laughs> 가물치요?
가물치 가물치 가물치.
우와, 사이즈 한 60대 보이는데요?
오늘 조기 퇴근인데? 가물치 그냥 잡으면 돼. 딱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툭 치면 툭 치면 딱 들어가잖아 이렇게.
우와! <laughs> 대박! 와, 여러분들 저희 스승님 클래스 미쳤습니다. 와, 들어오자마자 형님.
족대 보고 밖으로 나갈라 그러는 거 꼬리 툭 쳐가지고 들어간 거야.
와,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뭐 어떻게 뭐 조기 퇴근인 거예요, 형님 진짜?
집에 가?
<laughs> 가물치 맛있는데 가물치 먹을까요 그냥 형님?
그래도 되지.
와, 여러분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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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사이즈는 그냥 청소년급 고등학생?
그리고 제가 이 가물치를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형님.
육고기 맛이야. 닭고기 맛 나가지고 맛있어요.
아, 자, 바로 킵해주도록 할게요.
들어갑니다.
오오오오오. 아, 괜찮아 형님. 형님 또 잡으실 수 있잖아 형님. 영상미 아닙니까 형님? 이번에도 뭐예요? 잉어예요 형님?
붕어 붕어
와, 형 이거 냉장고 아니에요 이 정도면 형님?
들어갔나? 나왔다.
아, 또 못 잡는 것도 보여드려야죠 형님. 형님 또 가물치라고요?
오늘은 가물치 먹어야 될 것 같아.
오늘 가물치 밭인데요? 보이시죠?
아까보다 커.
우와, 더 크다. 우와 씨, 이거 형님 이거 먹는 것도 일인데 형님?
크다 크다. 잡아? 우와, 야야, 족대 뚫고 나갔어.
오! 멀리 못 갔어, 멀리 못 갔어요. 저 지금 절로 도망가고 있거든요. 오,
얘 눈이 세 개니까
놓쳐도 무조건 찾을 수 있단 말이에요. 보는 눈이 많아가지고.
잡는다.
우와! <laughs> 형님 벌쩍 뛰던데 형님.
놓칠 뻔했어.
와, 진짜 두 번째 가물치인데 미쳤어요.
더 커졌어.
뭐 점점 자라나봐요.
들어간다.
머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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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떻게 들어오자마자 가물치 2연타를 해버리네.
신났어.
<laughs> 아니, 저 가물치 오랜만에 보거든요, 형님.
연천산 가물치가 제일 맛있어.
또 맑은 물에 살고 얘가 사이즈도 이 정도면 진짜 큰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진짜 연천은 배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포인트 진입하자마자 가물치 나오고 붕어 나오고 그 다음 메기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형님 뚫고 나간다고요?
거기 위에 뚫린 대로 나가.
그럼 그 방에 어우씨, 오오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물에 담가놔야겠다. <laughs> 물속에 담가놓고 가야겠네. 너무 팔팔해. 형수님 원래 이 포인트에 원래 가물치가 많은 거예요?
네, 여기 많아요. 붕어도 많고 가물치도 많고 쏘가리도 있고.
와, 진짜 이 채니 형님들 냉장고 포인트네. 여러분들 지금 이 포인트가 원래 낚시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오늘은 한 분도 없으셔가지고 이렇게 지금 많은 것 같다고 합니다. 와, <laughs> 여러분들 무슨 뭐 이 베이트 피시가 새우 맹키로 막 빠바바바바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애들이 살기 좋은 환경이란 소리거든요. 분명히 또 다른 큰 물고기들이 있을 거예요. 다음에 발견한 놈은 내 눈에 걸리면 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눈을 크게 뜨고 샅샅이 발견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찾는 것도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면 형님이 왼쪽이고 형수님이 오른쪽이고 제가 중간인데 학익진입니다. 학익진.
와, 어떻게 딱 그 가물치 두 마리 보고 고기가 한 마리도.
가물치 두 마리, 붕어 두 마리가 지금 끝인데 형님. 자, 지금 눈에 불을 켜고 샅샅이 뒤지고 있는데 다른 큰 고기가 안 보이는데 빨리 조기 퇴근하라고 가라는 신호 같습니다. 일단은 조금 더 탐색 한번 해볼게요. 형님 여기 쏘가리는 뭐 얼마나 거 나와요?
여기 오자도 나와.
오자도 나와요 형님.
올해 여기서 오자 두 마리 잡았어.
와, 그러면 지금 연못에 아까 전에 살짝 보니까 좋은 거 많이 들었던데 형님. 그 가물치 말고 그 좋은 거 먹으면 안 되겠습니까 형님?
안 돼.
<laughs>
내 자식 같은 놈들이야.
아, 실패. <laughs> 배스가 엄청 잡기 힘들잖아요 형님.
배스다, 배스, 배스. 배스가 와,
아, 여러분들 아쉽게도 놓쳤습니다. 여기 뻘물이진 게 얘가 눈치 까고 총 하고 갔나봐요.
컸어?
아니요, 한 25 정도 됐어요 형님. 형님? <laughs> 25 정도 됐습니다 형수님. <laughs> 형님 입이 붙어가지고 <laughs> 한 번씩 아빠한테도 형님 하거든요. <laughs> 아버지가 딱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빠한테 형님은 좀 아니잖아 이래가지고. <laughs> 지금 두 번째 포인트에서도 뭐 발견이 안 되고 있는데 형님 가물치 안 드신 지 얼마나 되었어요 형님?
가물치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
아, 그럼 드실 때 됐네 형님. <laughs>
가물치를 손질을 못해서 내가 안 먹어.
아, 제가 또 손질 담당이거든요 형님.
오케이.
<laughs> 자, 이대로 가면 진짜 가물치 먹어야 됩니다. 근데 가물치도 진짜 맛있는 고기이기 때문에 다른 어종들이 안 나오면 가물치 진짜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여러분들 지금 10분째 걷고 있는데 지금 작은 고기들밖에 안 보여요. 지금 고기들이 다 도망갔나? 간지미 온다고 냄새나 맡은 것 같아요 지금. 아, 제가 봤을 때는 물이 많이 차서 애들이 지금 없나? 아직까지 숨을 시간은 아닌 것 같은데. 오이! 발견 형님!
뭐야?
가물치요!
너무 작다.
이렇게 해서 통 감싸서 통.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보여드리려고.
야, 씨.
여러분 <laughs> 아, 형님 영상미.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분명히 잘 떴거든요. 이 뻘이다 보니까 얘가 밑으로 쭉 들어가가지고 평 하고 나갔어요. 이렇게. 두 번째 포인트도 놓친 가물치 말고는 발견된 게 없어가지고 다음 포인트로 다시. 자, 여러분들 세 번째 포인트, 아이고, 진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끼 끼고 조심하셔야 돼요. 엄청 미끄럽거든요. 형수님 그 가물치도 키우시는 거죠? <laughs> 꼭 산책시키는 그런 느낌인데요 지금. 얘 연못에 있는 고기랑 바꾸면 안 돼요? <laughs>
이거 뭐야? 이렇게 하는 건가?
요 쓰레기는 저희가 밖으로 잠시 빼놓도록 할게요. 아이씨, 큰일 났다 진짜. 진짜 이 가물치 먹고 생겼네. 쏘가리도 다 잠자러 갔나봐 형님.
쏘가리가 내려갈 때가 돼가지고 동면하기 전에 이제 먹이 활동을 할 텐데.
자, 여기서도 지금 고기가 안 나오니까 다른 포인트로 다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포인트는 여기 교각 쪽인데 여기서도 고기가 엄청 많다고 합니다. 제발 쏘가리 나와야 돼. 나 매운탕 먹고 싶다고. 여기는 깊어 보이니까 여울지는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가라는데 형님? 저희 보고 가가가가 하는데요. 새소리죠 형님?
너구리야, 너구리.
너구리요?
너구리 둘이 싸웠어 지금.
아, 너구리 소리예요 형님?
나 너구리 소리 처음 들어봤어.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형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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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깜짝이야. <laughs> 그리고 야간 족대질이 낮에 하는 것보다 이 물고기들이 좀 둔하거든요. 그래서 잡기가 쉬운데 고기가 없어요. <laughs> 형수님 아마 애들이 요 근래 비가 와가지고 밑으로 다 내려간 게 아닐까.
우리가 온 걸 안 거지.
아, 뒤도 말래 얘들이 눈치를 잘 채. 제가 봤을 때 이 낚시꾼들도 <laughs> 고기 없는 거 알고 아마 안 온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던져봐야 고기 없다 해가지고 낚시꾼 있는 데로 가야 되나? 와, 여러분들 지금 한 2시간째 걷고 있는데 이 발견한 게 아까 걔네들이 답니다. 얘 진짜 어디 갔지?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져가지고 깊은 곳으로 간 거 말고는 지금 뭐 원래 여기가 여러분들 고기가 엄청 많았다고 합니다. 여기 진짜 냉장고 포인트라고 하는데 이 정도로 없으면 진짜 없는 거잖아 형님.
없지. 없지.
<laughs> 처음에 그 가물치라도 못 잡았으면 이거는 2차전 또 왔었어야 됐어요 형님. <laughs> 그 집에서 2시간 반 걸리더라고 형님. <laughs>
그 가해 쪽으로 가, 가해 쪽. 이 깊다.
오, 이거 뭐야?
깜짝이야.
뭐야 저 뭐야? 고기가 평평하고 날라다니던데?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저거?
끄리 끄리.
아, 저게 끄리구나 형님. 끄리는 꼭 끄리 물어하던데 형님.
어?
아니에요 형님.
어?
<laughs> 예? 그 형수님도 약간 그거 팔까 말까 고민하고 있던 거 아니죠?
까만 형님 생각.
아, 까망 연기 생각난다. 물고기가 있으면 제 눈으로 못 피해가거든요? 근데 진짜 없습니다. 아, 진짜 철수해야 되나 이제? 아, 여러분들 드디어 다른 생명체 하나 발견했어요. 요게 모래무지인데 제가 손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우씨, 갔어요. 또 없나? 다시 발견.
아, 잡았는데. 아, 내 오빠가 바꿨는데 아, 놓쳤어. 와, 여러분들 진짜 오늘 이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철수해서 최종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채니 형님이 잡은 가물치인데요. 요 가물치 들고 가서 채니 형님이랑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빨리 식사하러 가시죠, 형님.
가자.
이제 가물치를 손질할 건데 그 전에 여기가 지금 채니 형님네 냉장고거든요. 오이, 저 쏘가리 아니에요, 형님?
아니야, 붕어야, 붕어.
형님, 저 그 정도로 바보 아니에요, 형님?
붕어야. 붕어.
<laughs> 와, 아 진짜 형님 미꾸라지죠, 형님?
저 미꾸라지, 미꾸라지. 어, 미꾸라지야 저거.
암만 봐도 미꾸라지가 아닌데, 형님? 뭐야 쟤는?
황소, 황소.
아, 저 황쏘가리예요? 저는 딱 보자마자 비단잉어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이런 걸 먹어야 되는데. 족대질 한번 여기서 연습하면 안 될까, 형님?
아, 안 돼. 안 돼.
<laughs> 형님 자식 같은 애들이니까.
그럼 맨날 먹이 잡아주면서 키운 애들인데.
근데 다 결국엔 뱃속으로 가더라고요, 형님. <coughs>
아니야. 메기가 어디갔지? 메기 큰 한 마리 있는데?
네, 여기 있어요, 형님. 여기요. 여기.
오.
<laughs> 벌써 들어간 거 아니죠, 형님? <laughs> 여러분들 아쉽지만 저희는 오늘 가물치 한번 먹을게요. 아, 진짜 좋은 거 많다 여기. 자, 이렇게 척추를 끊어주고 피를 빼줘야 돼요. 안 그러면 얘가 힘이 엄청 좋기 때문에 막 날아다니거든요. 그리고 형님 요게 육자라고 형님?
육자. 정확히 육자.
와, 또 육자 가물치는 또 처음 먹어보네. 이렇게 잠시 동안 피 좀 빼주고 그 다음에 비늘 치도록 할게요. 그래도 이 가물치가 민물고기이기 때문에 비늘 제거는 확실하게 해줘야 돼요. 와 씨. 와 씨. 거의 뭐 잉어 비늘인데? 자, 이렇게 비늘을 다 쳐줬으니까 실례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손질이 깨끗하게 싹 다 됐거든요. 그럼 여기서 바로 포를 떠줘야 되는데,
아니면 사실.
자, 이렇게 포를 다 떠왔는데요. 오늘 이 가물치 가지고 무슨 요리를 할까 형님이랑 고민을 하다가 가물 치킨! 가물치 살결이 엄청 닭고기 같거든요. 그래서 얘 가물치 살로 치킨 한번 튀겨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다 뼈기 때문에 갈비대를 먼저 제거를 해줘야 돼요. 가물치는 이 갈비대가 일반 생선이랑 너무 달라가지고 여기서부터 이까지 갈비대가 있어요. 먹지 않는 부분은 과감하게 날려줘야 된다. 오, 느낌 좋아.
되네. 이야.
이 어려운 상황에서 해냅니다. <laughs> 자, 지금 이렇게 포를 다 떠줬으면 중간에 뼈만 제거하면 순살입니다. 이쪽으로 슥 이러면은 얘는 순살. 싹 빼주면 얘도 순살. 이 가물치킨 강정을 만들기 위해서는 알맞은 크기로 잘라줘야 돼요. 자, 이렇게 큼지막하게. 자, 이렇게 손질 싹 끝났으니까 들고 가서 맛있게 한번 튀겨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름부터 하고.
반죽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자, 이렇게 세팅이 다 됐으니까 튀김 반죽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렇지.
제가 이거 반죽 만들고 그 다음에 퐁당퐁당 하면 형님 잘 튀겨주시고, 요리를 같이 해야 또 맛있잖아요 형님.
그렇지.
튀김 반죽은 물은 항상 넣으면서 조절하면 됩니다.
밑간은 후추하고 소금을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근데 작년이랑 좀 많이 달라졌네요.
뭐가?
이번에는 진짜 매운탕을 기대하고 왔거든요. 그 맛을 잊지 못해서 오늘은 또 가물치킨 강정 맛을 또 보여주시려고 형님.
그럼 오늘 일부러 저기 쏘가리 없는 포인트로 간 거야.
아, 일부러죠 형님?
아, 그럼.
형님이 봤을 때 저의 족대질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형님?
빵점 오늘. <laughs> 오늘 한 마리도 못 잡았잖아.
자주 보려고 제가 일부러 못한 척 하는 겁니다 형님. 자, 불을 켜고 파이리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형님?
파이리!
<laughs> 그리고 이렇게 밑간을 했는데 물이랑 기름이랑 만나면 난리 나는 거 아시죠? 이거 비닐봉지 씌워가지고 한번 코팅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투하!
와, 여러분 인절미 같아요, 인절미.
진짜 인절미, 인절미. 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와.
존나 맛있겠다.
아, 근데 저희 금방 끝날 줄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와, 지금 3시간 걸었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이거 한 마리 딱 잡고 나왔어야 돼.
<laughs>
괜히 그 뻘짓한다고 걸어다니고. 아유,
형님, 분량이 없습니다 형님.
아유, 분량 없으면 그때 그냥 이렇게 먹고 사는 거지 뭘.
자, 여러분들 1차로 튀겨졌는데 와, 씨, 미쳤다 진짜. 아, 침 나온다 침. 자, 여러분들 다 튀겼는데 여기서 한 가지가 더 남았어요. 여기서 잘 버무려 주기만 하면 됩니다. 와, 엄청 바삭하다는 소리 들리시죠 형님?
와, 냄새부터 미쳤어. 와.
와, 진짜 이거는 진짜 맛있겠다.
다 양념이야? 다 양념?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체니 할미표.
와, 벌써 침 나온다 형님. 아, 이게 또 순살이니까 뭐 골라낼 것도 없잖아 형님. 인증받은 전문가가 손질했기 때문에 형님. <laughs>
마지막 게.
와, 진짜 진짜 치킨이다 형님. 자, 여러분들, 와, 비주얼 끝장납니다 진짜로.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
고생은 뭘. <laughs>
형님 아니었으면 지금 좋은 거 못 먹는 거예요 형님 지금. 아, 형님 일단 후라이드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형님.
후라이드부터.
왜냐면 양념이 돼 있으니까.
자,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맛있어.
와. <laughs> 닭 가슴살에 다리살 섞어놓은 것 같은 그런 식감이에요.
와. 그리고 신기한 게 이 가물치가 또 냄새가 잘 안 나잖아요 형님.
와. 원래는 이제 회로 먹을 때 흙내가 나는데 흙내는 진짜 1도 안 나요. 이거는 맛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우리 엄마가 했거든. 와.
와, 와!
아, 진짜 장사하자 우리 다.
진짜 손질 제가 할게요, 형님. 형님은 잡아만 와주세요, 형님.
야,
밀키트 하면 대박 납니다, 형님. 저희가 영상 촬영을 끝나고 밥이랑 또 같이 먹을 거기 때문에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딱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작년에 오고 진짜 1년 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채니 형님네로 왔는데 여기서 매운탕을 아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었는데 오늘 그 기억은 가물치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쏘가리 매운탕보다 더 맛있어요.
자주 불러주실 거죠, 형님?
생각 좀 해보고.
<laughs> 그리고 오늘 촬영에 도움을 주신 채니 형님 구독 꾹, 좋아요 꾹 <laughs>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빨리 이제 밥이랑 같이 이제 가밥 하시죠. 저희 진짜 식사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치밥 하고 싶어서 치밥. 가물치밥. 어? 가물치.
가물치. 어? 어?